네, 어서 오세요. 여전히 덕비입니다. 네, 지난 시간에 이어서 어, 오늘 소학집주 가언편 사십 번째 강의입니다. 네, 제가 비축해 놓은 음, 어, 영상이 없기 때문에 부지런히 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 내용 함께 보기로 해요. 네, 지난 시간에 사위서라고 했죠. 네, 그러고 어, 오늘 모르는 글자는 없습니다. 이게 어찌 안으로 보셔야 돼요. 어, 편안한 자가 아니옵니다. 네, 그러면 사위가 진실로 구로 보셔요. 오늘은 지난 시간은 다만 이랬죠. 오늘은 진실로, 어, 진실로, 구차알구, 다만, 만약 뭐 이렇게 다 쓰여요. 그러니까 문장 어, 뒤에 하고 이렇게 구문을 보면서 아, 무슨 단어가 적절한지를 어, 쓰시면 됩니다. 그래서 사위가 진실로 어질다면, 의는 뭐뭐 할 거라면 미래형이 숨어 있다 그랬죠. 그러니까 사위가 진실로 어질 것 같으면 이런 얘기죠. 어질다면 지금은, 이제는, 지금 현재 이런 얘기죠. 지금은 비록 빈천하지만, 그러니까 이런, 어, 뭐랄까 사람의 본보기가 될 만한 그 싹이, 어, 정말, 어, 된 사람이라면, 그 된 사람이라면 이런 얘기죠. 어, 어찌 다른 때에, 다른 때는 훗날이란 얘기죠. 다른 때에 부귀하지 않을 줄 알리요. 그 사람이 어찌 될 줄 아느냐 얘기죠. 제가 봐도, 어, 최소한 사위 성품이 뭐 아주 인품이 훌륭하면 더 좋겠지만, 어, 결혼에 있어서 보면은, 음, 성실함이 제일 중요한 것 같기도 하더라고요. 그리고 이렇게 보면은 세상에서 가장 모든 욕망이 축약된 것이 바로 배우자예요. 우리들이 많은 욕심들, 뭐 돈을 많이 벌었으면 좋겠다, 내가 귀한 신분이 됐으면 좋겠다, 내가 남보다 예뻤으면 좋겠다, 멋있었으면 좋겠다, 뭐 여러 가지 욕망이 있잖아요. 그런데 그 욕망을 다 갖추기를 바라는 사람이 바로 배우자예요. 그러니까 뭐 인물은 어때야 되고, 뭐 재산은 또 얼만큼 있어야 되고, 학벌은 어때야 되고, 뭐 성격은 어때야 되고, 뭐 나랑 뭐 감성이 어때야 되고, 취미가 어때야 되고, 모든 욕망이 이렇게 몰려 있는 것이 서로 간의 그 배우자예요. 그러니, 어, 정말 일생에 나와 짝해서 함께 갈 사람이라 해서 가장 큰 욕망의 결집체예요. 그런데 가장 그 중에 중요한 것이 성품이라는 얘기죠. 네, 그래서 이런 말이 있죠.
네, 그래서, 어, 또 이것도 진실로 불초함을 행한다면, 네, 이 사람이 아무리 부자고 지금 현재, 어, 잘 나가는 사람이라도 인품이 진짜 개코 같으면 이런 얘기지. 그러니까 닮을 초지만 어질지 못함을 행한다면 이런 얘기지. 그러면 지금은 비록 부성하지만, 지금은 뭐 잘 살고 잘 나가고 있지만 어찌 훗날 이게죠. 다른 때에 빈천하지 않을 줄 알요. 폭망할 경우가 있죠. 네. 사위가 진실로 어질다면 지금은 비록 빈천하나 어찌 다른 때에 부귀하지 않을 줄을 알리요. 진실로 불초함을 행한다면 지금은 비록 부성하나 어찌 다른 때에 빈천하지 않을 줄을 알리요. 네, 차언, 음, 서지 성행을 당차려라. 구는 성야라. 네. 자, 이것은, 이 문장은 이는 사위의 성품과 행실을 마땅히 살펴야 함을 말함이라. 여기서 말하는 요 구는 진실로 성자예요. 이럴 땐 정성성 아니고 진실로 성자입니다. 구는 진실로라. 이는 사위의 성품과 행실을 마땅히 살펴야 함을 말함이라. 구는 진실로라. 네, 그 다음. 그럼 사위는 그런데 며느리도 마찬가지라는 얘기죠. 며느리도 잘 봐야 된다 얘기죠. 네, 그러니까 배우자가 가장 욕망이, 욕망의 결집체라 그 얘기를 했죠. 그래서 이런 말이 있죠. 그래서 여기도 쇠할 쇠자죠. 그리고, 어, 어, 낄 협자죠. 드물선으로 쓰여요. 드물선. 그리고 오만할 오자죠. 시아버지 구, 시어머니 고. 네, 그리고 또 뭐가 있을까? 교만할 교, 미워할 투, 뭐 투기할 투. 그렇죠. 자, 주의할 거. 떴던 용이 아니라 어찌 용입니다. 여기서 앞에 어, 편안한 자가 어찌 안으로 쓰였듯이 이 용자도 어찌 용으로 많이 쓰입니다. 네. 며느리란 자는 혹은 아내란 자는 집에 성쇠를 말미암는 바이니, 그렇죠. 집에 에, 그 며느리가 잘 들어와야 된다. 뭐 아내를 잘 봐야 된다. 뭐 피차 마찬가지죠. 사위도 잘 봐야죠. 그, 이렇게 일생일대 인연으로 인해서 서로 갈림길이 생기잖아요. 네, 그러니, 어, 구차히, 이걸 구차히로 보면 좋겠어요. 구차히 한때의 부귀를 사모하여서 장가들면, 이거 처가댁을, 처가덕을 보려고, 어, 하면서 장가 간다면, 처, 저는 뭐요? 처가 이런 얘기죠. 아내가 이런 얘기죠. 저, 그 부귀를 끼고서, 부귀를 믿고서 어때요? 그 지아비를 가벼이 여기고, 또 뭐요? 그 시아버지, 시어머니에게 오만히 하여 교만하고 투기하는 성품을 양성하지 않음이 있기 드무니. 네. 다 그런 건 아니다 얘기죠. 드물다 했으니까. 어, 뭐, 그래도 이런 옛날 그 이름난 명문가들 보면은 아무리 잘 살아도, 어, 그 딸을 교육을 잘 해가지고 보내는 경우가 많았어요. 반드시 이렇지는 않지만 보통의 경우가 이랬다는 얘기죠. 그러니 이런 며느리를 들이면 다른 날, 훗날 얘기죠. 다른 날 근심됨이 어찌 담이 있으리요. 이거 뭐 내치지도 못하고 집안이, 집안이 맨날 시끄럽다는 얘기겠죠. 아내란 자는 혹은 며느리란 자는 집에 성쇠를 말미암는 바이니 구차히 한때의 부귀를 사모하여 장가들면, 저가 그 부귀를 끼고서 그 지아비를 가벼이 여기고 그 시부모를 어, 오만히 하여, 시부모에게 오만히 하여, 뭐 업신여겨 그래도 좋아요. 오만히 하여 교만하고 투기하는 성품을 양성하지 않음이 있기 드무니 다른 날 근심됨이 어찌 담이 있으리요. 네, 끝이 있으리요. 이런 얘기죠. 자, 앞에 문장하고 똑같죠. 차언 음, 부지성행을, 차언 부지성행을 당찰야라 이렇게 보셔요. 부현즉 가도 성하고 불현즉 가도 쇠라. 고로 왈 소유성쇠라. 간단하고 이제 문장이 쉽죠. 자, 이제 조금 물리가 나셨지 않았을까요? 네. 이는 아내의 성품과 행실을 마땅히 살펴야 함을 말함이라. 아내가 어진즉 집의 도가 성하고 어질지 않은즉 집의 도가 쇠하니라. 고로 어, 성쇠를 말미암는 바라 이름이라. 이는 아내의 성품과 행실을 마땅히 살펴야 함을 말함이라.
아내가 어진즉 가도가 성하고 어질지 않은즉 가도가 쇠한지라. 고로 성쇠를 말미암는 바라 이르니라. 네. 다음, 음. 자, 이거는 빌릴 차자죠. 빌릴 차 하여금사. 그리고 부끄러울 괴자죠. 네. 자, 차사는 가령과 같은 말이에요. 빌릴 가짜, 어, 빌릴 가짜에다가 하여금사. 그러니까 빌려 하여금 이렇잖아요. 직역을 하면. 그러니까 말을 빌려 하여금 이런 얘기니까 예를 들자면 이런 얘기가 되죠. 네, 가령이나 차사나 뭐 가, 뭐 또 여기 또 뭐가 있지 않을까? 네, 가사나 뭐 다 같은 게 가, 가령, 하여금, 령, 명령령자 쓰면 가령이에요. 그러니까 가사, 하여금 사니까요. 같은 문장이에요. 네, 가령 이런 뜻이에요. 자, 차사, 가령 아내의 재물로 인하여서 부에 이르며, 네, 처가떡을 보는 거죠. 그리고 아내의 세력에 의지하여서 귀를 취할지라도, 네, 그 뭐, 어, 그, 어, 뭐, 아, 처가떡을 이것도 뭐, 뭐, 그 권세를 누리는 그런 처가덕을 볼, 봐서 귀한 신분이 될지라도, 근데 진실로 장부의 지기가 있는 자라면, 네. 어, 그, 뭐, 좀 비겁하게 말이야, 남보다, 어, 그 처가 찬스를 써가지고, 어, 먼저, 어, 진급을 하는 경우죠. 그런다면 이건 뭐야? 똑같은 선상에서, 어, 이렇게 달려간 게 아니죠. 그러니 능히 부끄러움이 없겠는가 이런 얘기죠. 부끄럽지 않으랴, 뭐 이런 부끄러움이 없으랴 이렇게 보셔요. 가령 아내의 재물로 인하여서 부에 이르며 아내의 세력을, 세력을 의지하여서 귀함을 취할지라도 진실로 장부의 뜻과 뜻의 기운이 있는 자라면 능히 부끄러움이 없겠느냐. 네, 진시왈. 부귀 유명 음, 하야 불가 필득이니 어, 가사인의 어 부의 득지하면 득지면 기장부지 소이호아. 네, 이렇게 보셔요.
어, 모르는 글자가 어, 없죠. 아까 제가 가령할 때 이거는 빌릴 가짜다. 거짓가 빌릴가 이렇죠. 거짓은 빌리는 거죠. 자, 진씨 말하기를 부기는 명이 있어서, 자, 운명적이다 얘기야. 이 당시는 뭐예요? 계급사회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어, 나의 부모가 어떤 사람이냐에 따라서 나의 신분이, 신분 고하가 정해지는 시대였단 말이야. 그러니 운명이죠. 지금 인도의 카스트 제도나 또 뭐 중동 지방에 보면은 또 그런 것들이 있고, 우리나라도 전 세계적으로 보면은 어, 중세 뭐 아니면 근대에 있어서도 그 계급이 있었잖아요. 네, 뭐 언제든 보면은 거-, 힘이 있는 자가 이렇게 누르고 살았죠. 그러다 보니 이게 부귀도 운명이 있다고 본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이 말을 하면은 조금, 어, 어긋나지만 지금도 뭐 나라마다 다른 문화 차이가 있죠. 네, 그래서 운명적인 일이에요. 그래서 부귀는 운명이 있어서, 그러니까 명이 있어서 그 뭐 가히 반드시 얻지는 못하니 뭐 특별한 경우가 아니면은 얻기가 힘들다는 얘기죠. 그러니 가사, 가령. 그래서, 어, 그 처가 찬스를 쓰는 거지. 가령 아내에게 의지함으로 인하여 얻으면 어찌 장부가 행할 바랴. 뭐요? 어, 한 번 더, 어, 그 남들하고 같은 선상에서 경쟁한 게 아니죠. 진씨 말하기를 부귀는 명이 있어서 가히 반드시 얻지 못하니 가령 아내에게 의지함으로 인하여 얻게 되면 어찌 장부가 행할 바랴. 네. 그 다음 또 자, 여기도, 어, 오랑캐 호자죠. 어, 오늘 이 이길승은 나을 승자예요. 우리보다, 우리보다 낫다 할 때 나을 승, 공경흠 또 없죠. 네. 안정호 선생이 말하기를, 자, 호씨예요. 안정 땅에 계시는 호원이란 사람 이야기예요. 안정호 선생이 말하기를, 자, 딸 시집 보내기를, 자, 여자는 딸 여자예요. 우리가 자녀 그러잖아요. 자녀 할 때는 아들, 딸이란 뜻이에요. 어, 슬하에 자녀를, 어, 얼마나 두셨습니까? 뭐 이런 얘기 하죠. 그때는 딸 여로 보셔야 돼요. 그래서 딸 시집 보내기를 반드시, 어, 모름지기 우리 집보다 나은 자일지니 이런 얘기야. 쓸수로 쓰여도 좋은데 필수품 하면 쓸 숫자죠. 근데 모름지기, 뭐 요컨대 이런 뜻이 있으니까 되도록이면 이런 의미가 있죠. 네, 그래서 그대로 하겠습니다. 자, 반드시 모름지기 우리 집보다 나은 자일지니, 그러니까 사위가 우리 집보다 잘 살면 좋다. 뭐 우리 집보다 가문이 더 좋으면 좋다 이런 얘기죠. 그러니까 우리 집보다 나으면 곧 딸이 사람을 섬김이 반드시 공경하고 반드시 경계할, 경계하니라 조심할 거다 이런 얘기예요. 어? 처가, 우리 딸이 시집에 가가지고 귀염 받을 거야. 그럼 뭐 까불고 그러지 않을 거야. 뭐 이런 말 하는 거예요. 그리고 어, 그 다음에 아내에게 장가들 때는 마찬가지예요. 뒤 엎어치나 매치나. 그러니까 아내에게 장가들기를, 아내 집 우리 집보다 좀 못해야 된다는 얘기니까 같은 말이지. 반드시 모름지기 우리 집만 갖지 못한 자일지니. 네. 이래야 내가 기펴고 산다 이 얘기겠지. 그래서 우리 집만 갖지 못하면 곧 아내가 시부모를 섬김이 반드시 아내의 도리를 잡으니라. 네. 여기서 뭐요? 자기를 섬긴단 말 안 했죠. 자기 부모님, 시부모를 섬기다 이걸로 음, 넘어간 거는, 원래는 부부는 그 재인이라 해서 나란히 제자, 가지런할 제자, 재인이라 해서 부부는 동급이란 그 속뜻이 들어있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이게 서열을 매기는 거죠. 우리 집보다 낫고 못하고를 따지니까. 안정호 선생이 말하기를 딸 시집 보내기를 반드시 모름지기 우리 집보다 나은 자일지니 우리 집보다 나은 자라면 나으면 곧 딸이 사람 섬김이 반드시 공경하고 반드시 조심하니라. 아, 아내에게 장가들기를 반드시 모름지기 우리 집만 갖지 못한 자일지니, 자일지니 우리 집만 갖지 못한다면 곧 아내가 시부모를 섬김이 반드시 아내의 도리를 잡으니라. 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그, 보면은 진시왈 안정은 지명이요 선, 음, 지명 선생 이라 띄어야겠다. 지명이라 그래서 선생은 명원이요 자익지이니 태주인이라. 흠은 흠경이요 개는 개근이라. 오시월 여부지성은 대솔 외모 부성이 연박 빈천이라. 네, 이렇게 보셔요. 구슬원자예요. 옥, 옥변이죠. 구슬원, 이의 원자니까. 그리고 날개 익 혹은 공경할 익자죠. 어, 그 뭐 삼갈근이죠. 뭐. 자, 비율하면은 율로 읽죠. 그렇지만 대개 하면은 대개 솔이에요. 솔, 거느릴 솔, 대개 솔. 네, 그렇게 봅니다. 그리고 또 없죠. 시를 염자 기억하시죠? 네. 진씨가 말하기를 안정은 지명이에요. 안정 땅에 사시는 음, 그 호선생이 이런 얘기죠. 안정은 지명이라 선생은 이름이 원이요 자는 익지이니 태주 사람이었다. 흠은 흠경, 그러니까 공경흠 공경경, 공경이요 개는 경계하고 삼가함이라. 그러니까 조심하다 이런 얘기죠. 오씨 말하기를, 자, 여부는 뒤집으면 부녀예요. 부녀. 그러니까 여자들의 성품은 이런 얘기예요. 부녀의 성품들은, 그러니까 보통 여자들은 대솔, 대개 이런 얘기야. 대개 부성함을 두려워하고 사모하고 아주 그걸 공경 아주 좋아한다는 얘기예요. 사실 사모하다는 얘기는 그렇게 됐으면 하고 바람직 바라는 게 큰 거예요. 그렇고 어, 빈천함을 싫어하고 박하게 여긴다 이런 얘기죠. 그 사주 공부를 좀 해보면은 어, 남자한테 있어서 여자는 재물이라고 해요. 그래서 어, 뭐 다 그런 건 아니죠. 모든 게 통계적이니까 이렇게 좀 오십 퍼센트를 넘어가는 선에서 보면 어, 남자한테 그 여, 어, 아내하고 이혼을 한다거나 뭐 사별을 한다거나 또 없다거나 뭐 그런 경우가 있을 때 보면은 재물이 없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내가 재물이면서 아내가 있음으로 해서 집안이 흥해지거든요. 보통의 여자들은 알뜰한 여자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집안을 일으키는 그런 경우가 있죠. 총각 때 보면은 뭐 그냥 저냥 대충 사는, <laughs> 살다가 결혼을 하면 책임감이 생기고 또 아내가 살림을 맡아서 이렇게 가게를 잘 꾸려가니까 재물이 모여요. 그래서 이제 그것 자체가 뭐예요? 부녀들의 성품은 재물 모으기를 좋아한다는 거죠. 네, 다시 진씨 말하기를 안정은 지명이라 선생은 이름이 원이요 자는 익지이니 태주 사람이라. 흠은 공경이요 개는 경계하고 어, 삼감이라. 오씨 말하기를 부녀의 성품은 대개는 부성함을 두려워 사모하고 빈천함을 싫어하고 박하게 여긴다. 이런 얘기예요. 읽겠습니다.
네, 서부부터 시작했죠. 오, 어디요? 오, 많이 했네? 어, 이거 했나? 아이고, 제가 너무 올라갔네요. 네, 그쵸? 오, 아닌가? 아이고, 네, 찾아보겠습니다. 네, 여긴가 봐요. 네. 서구 현의면 금수 빈천이나 안지이시에 불부, 불부기호리요. 구위불초면 금수부성이나 안지이시에 불빈천호리요. 차언서지 성행을 당잘야라 군운 성야라. 부자는 가지 소유 성세야니 구모일시지 부기 취지하면 비협기 부기하야 선유불 불경기부이 오기구고하야 양성교투 지성이니 이일위환이 용유극호리요. 차언부지 성행을 당찰야라. 부연즉 가도성하고 불연즉 가도세라. 고로알 소유성세라. 차사인 부재이 치부하며 의부세이 취기라도 구유장부지 지기자면 능무계호와 진시왈 부기 유명하야 불가필득이니 가사인의어 부의득지면 기장부지 소위호와. 안정호 선생활 간여를 필수승 오가자니 승오가면 즉 여지사이니 필음필계니라. 취부를 필수 부략 오가자니 부략 오가면 즉 부지사 구고가 필집부돈이라. 진시왈 안정은 지명이라. 선생은 명원이요 자익지인이 태주인이라. 흠은 흠경이요 개는 개근이라. 오시왈 여부지성은 대솔 외모 부성이 연박빈천이라.